갑자기 든 생각인데 다음 이제 내년 지선 때 국힘은 현역 의원이 후보로 출마하는 비중이 굉장히 적겠다.
음. 지선 때 많이 안 나가려고 그러겠죠.
지선 때.
예.
그렇지.
배지를 떼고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지금 분위기상 지들이 많이 될 때는 없으니까.
그치.
티케이밖에 없지.
그래, 티케이밖에 없으니까 내가 배지 떼고 후보대가 나갔는데 져봐.
티케이밖에 없지. 예, 티케이.
그럼 나는 이제 나가리 되는 거니까
음.
그렇지.
거의 다 외부에서 채울라 그러겠네.
그러니까 이번에 전재수 장관 보면서 난 되게 무섭다고 느꼈던 게 민주당은 서울과 부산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음.
근데 이번에 난, 전, 난 전재수 장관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은 게 그, 그 진영을 위한 본인의 희생이거든.
피케이가 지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음.
음.
억울하지.
음.
근데 그냥 그거를 정치적으로 책임져 버리는 거야. 그럼 누구도 뭐라 못해.
음.
그렇지.
음.
아니 입증해서 돌아오겠다는데 그걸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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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뭐라 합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 예.
그렇지.
이거는 전재수 장관도 장관 된 지 백사십 일 만에 사표 썼지만 당을 생각하는 거야.
예.
진영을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저는
음.
아.
굉장히 전 높게 평가하고 참 그 전재수 장관이 참 훌륭한 그런 처신을 했다.
음.
음.
물론 억울하지만, 예, 저 그렇게 생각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선거가 중요하니까.